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네 보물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두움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할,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아멘. 네, 오늘 이 말씀은, 어, 우리가 어제 살펴봤던 것처럼 기독교인들, 기독교인들이 세상을 너무 사랑하게 만들어서 영적인 황폐한, 영적으로 황폐한 삶을 살아가게 하기 위한 세상의 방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마태복음 육 장의 내용은 기독교인들을 향한 말씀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를 향하신 말씀이죠. 여러분, 이 세상은 너무나 교묘하고 또 침투성이 너무나 강하기 때문에 우리가 세심하게 주의하거나 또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면 어느 순간 우리도 모르게 세상에 빠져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어, 그렇지만 예수님은 이, 이 말씀 두 번째 단락을 시작하시면서 분명하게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좀과 동록이 해하고 도둑이 훔쳐가기도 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특별히 예수님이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라고 하는 데는 세 가지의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부패의 요소이죠. 세상의 보물을 쌓는 것은, 땅의 보물들은 우리에게 만족을 주지 못합니다. 잠시 잠깐의 행복을 줄 수 있죠. 그래서 이것은 부패의 요소, 이 물질적인 면을 이야기합니다. 뭐 예를 들면 사람들이 뭐 갖고 싶은 아주 거액의 이 명품 가방을 사거나 아니면 고급차를 사거나 그런 것을 통해서 자기의 어떤 이 물질을 통하여서 자기의 마음을 만족시키고 싶어 하지만 사실 그것이 오래가지 않습니다. 예, 저는 자전거 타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매번 이렇게 자전거를 이렇게 좀 저가 자전거를 많이 타고 다녔습니다. 예, 그러다가 어느 순간 좀 기회가 와서 약간 가격이 조금 나가는, 예, 뭐 그렇게 비싸진 않지만 자전거를 샀는데 한 일주일 동안 너무 이렇게 마음이 기쁘더라고요. 아, 나도 이런 걸 타보는구나 라고 하면서 예, 한 마음이 좋았는데 뭐 지금은 뭐 그게 언제 사라졌나는 듯이 그런 마음들이 없어진 것이죠. 예, 이 물질에 대한 만족은 잠시 잠깐 왔다가 끝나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는 두 번째 이유는 실증의 요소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은 정신적인 면을 이야기하는 것인데, 실증의 요소. 사람들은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선호하는 게 변해갑니다. 그래서 아이였을 때는 그저 먹는 거, 맛있는 거, 뭐 그런 것들만 주면은 좋아하죠. 근데 조금 나이가 들면 <clears throat> 이제는 돈, 아니면 뭐 자동차, 뭐 이런 것에 관심을 갖게 됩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어서 이제 더 들어서 이제 칠십쯤 이제 노인이 되어 가면은 이 어르신들이 늘 하시는 말씀이 제일 관심이 있는 게 뭐, 뭐세요? 물어봤을 때 대부분 다 그렇게 대답합니다. 건강한 거. 이 요소가 변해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것에 집착하다가는 하늘의 보물을 하나도 쌓아두지 못하는 거예요. 잠시 잠깐 우리가 누리고 만족을 얻는 것에 집착하게 되면은 하늘에서는 아무것도 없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라고 하신 것이죠. 세 번째는 없어짐의 요소입니다. 없어짐. 세상에 있는 것들은 금방 있었지만 없어집니다. 그리고 시들어 버립니다. 꽃이 아무리 이뻐도 며칠이 지나면 시들어서 말라 죽게 되죠. 우리가 아무리 젊었을 때 잘생기고 아름다운 외모를 가졌어도 나이가 들어가면은 그것이 별 의미가 없어집니다. 그리고 시간이 가면은 갈수록 <clears throat> 우리의 육신도 질병에 시달리기도 하고, 아니면 사업을 하다가 많은 손실을 입기도 하고, 전쟁을 겪기도 하고, 더 나아가서 우리는 다 죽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젊을 때는 외모에 집착하고 이곳에 많은 투자를 하죠. 어떤 사람들은 성형수술을 하는데 중독이 되고 몇 천만 원씩 쓰는 그런 일들도 있습니다. 뭐 우리도 그렇죠. 우리가 이 땅에서 관심을 가지고 살아야 할 것이 일시적인 것이고 이것은 다 없어져 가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하늘의 보물을 쌓는 이 나라와 의의 삶을 늘 기억하고 준비하며 살아야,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특별히 예수님께서 이 오늘 본문 안에서 이 말씀을 하시는 이유는 우리에게 하나의 경고를 하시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영적인 위험이 얼마나 큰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십일 절을 보니까 네 보물 있는 곳에는 네 마음도 있다. 우리의 인격까지도 뺏어가는 것이죠. 이거에 집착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이십이 절에도 보니까 눈은 눈이라는 이런 단어를 씁니다. 그러시면서 눈은 몸의 등불이다. 그리고 나쁜 눈이 있고 또 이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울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눈은 뭐죠, 여러분? 눈은 이 정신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정신. 그리고 분별하고 있는 능력들을 보, 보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예수님이 이십삼 절에서 눈이 나쁘다, 나쁜 눈이라고 하는 것은 편견과 정욕과 욕망의 눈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는 일들이 정직, 우리가 하는 일들이 부정직한 일이 아니다라고 스스로 세뇌되고 생각하며 살아가게 만듭니다. 그래서 뭐 이런 것들이죠. 예를 들면은 유리를 깨고 귀금속을 훔쳐가는 것은 절도이고 범죄인데 소득세를 조작하거나 하는 것은 별, 별로 이렇게 신경을 안 쓰고 사는 것이죠. 그래서 요즘에도 뭐 이렇게 재래시장이나 이런 데 가면은 현금으로 내면은 더 싸게 주고, 예, 그런 것, 그런 것들이 엄밀하게 따지면은 세금을 탈세하는 것입니다. 예, 그런 요소들에 대해서는 죄라고 생각 안 하는 거예요. 그냥 뭐 유리를 깨고 보물을 훔치는 거, 반지 같은 걸 훔치는 거는 큰 죄인데 내가 행하는 요 작은 것들은 큰 죄라고 생각하지도 않고 그냥 그렇게 사는 거야. 이게 나쁜 눈을 가져버린 거예요. 보물을 땅에 쌓아두고 두다 보니까 하나님의 나라와 의보다 재물이 내 마음을 지배하니까 눈도 나빠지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계속해서 경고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사 절에는 더 심한 말씀을 하시죠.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과 재물 사이에서 우리는 선택을 하라고 하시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중요한 건 뭐냐면은 하나님과 재물이라는 이 두 주인은 우리가 주인이기 때문에 우리가 섬기는 거예요. 우리는 섬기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잘못된 눈과 마음을 가지면은 보물을 땅에 쌓아두기 시작하면은 그리스도인들도 하나님도 섬기지만 재물도 섬기면서 살 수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이 두 존재는 전체주의적인 헌신을 요구합니다. 두 개를 같이 가질 수 없어요. 예수님 분명, 분명히 말씀하시잖아요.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지만 사실은 돈을 섬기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가장 나쁜 겁니다. 유물, 어떤 무신론적 유물론, 그래서 하나님은 없고 돈이 최고다라고 하는 무신론적 유물론자들보다 더 나쁜 게 이 두 가지를 섬기는 자들이에요. 그래서 신을 존경하는 사람들. 교회도 나오고 예배도 출석하는데 그러나 땅의 것을 위해 살아가는 자들. 이게 여러분 교회를 망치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려버리고 그리고 사람들을 영적인 황폐화로 이끌어가는 것입니다. 구약시대에 이 이스라엘이 멸망한 이유는 하나였습니다. 우상을 섬긴 것. 여러분, 그들이 우상을 왜 섬겼죠? 바알을 왜 섬겼죠? 바알과 아스다롯은 농사의 신, 다산의 신이에요. 가나안 땅은 척박한 땅이기 때문에 농사짓기가 힘든 산과 골짜기가 많은 산, 그런 땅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나안을 정복하고 정착해서 살려고 하다 보니까 현실이 되게 깜깜한 거예요. 아, 이렇게 하나님만 섬겨서 살 수 있을까? 하면서 그래도 좀 하나님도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 백성이 맞지, 맞지만 그래도 이제 먹고 살아야 되니까 농사의 신, 다산의 신을 또 잠깐 섬기기도 하자 하면서 시작된 거예요. 이 사람들은 전혀 자기들이 하나님을 버렸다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평가는 우상을 섬긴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것이 이스라엘의 멸망의 아주 핵심적인 원인이 됩니다. 그럼 여러분, 이 우상을 섬기는 것은 지금 시대에도 똑같지 않을까요? 우리가 단순하게 뭐 명절에 뭐 조상님 산소 가서 절 안 하는 거, 그게 여러분 우상을 숭배하지 않는 걸까요? 그건 너무 율법주의적인 생각이죠. 그런 것이 아니라 지금도 여전히 <clears throat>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을 믿어요. 신앙도 있고 예배도 잘 드리고 하는데 세상처럼 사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 사람은 결국 하나님을 섬기는 게 아니라 재물을 섬기는 거예요. 재물이 주인인 거예요. 그리고 그러한 사람들은 땅의 것을 위해서 어떤 이 어떤 사소한 편법이나 불법들은 아무렇지 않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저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을 많이 봤습니다. 아무 죄책감도 없고 뭐 정직에 대한 개념도 없고 그냥 하늘에 보물을 쌓아둔다 그런 생각도 없고 그냥 예수 믿지만 본인들 스스로 예수 믿는다고 자부하지만 땅을 위해 살아가는 자들. 그건 여러분 교회를 가장 나쁘게 만들고 교회를 망치는 것들입니다. 예수님의 이 경고를 우리가 잘 기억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의 정신이 얼마나 교묘하고 침투성이 강한지 나도 모르게 내 마음을 지배하고 눈을 지배하고 생각을 지배해서 주인으로 섬기게 만들어버리죠. 우리가 무엇을 위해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가 진짜 하나님 나라와 복음을 위해 살고 있는지, 하나님의 나라에 우리의 재물을 쌓고 있는지, 보물을 쌓고 있는지 잘 기억하고 또 생각해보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모습이 세상의 정신에 빼앗기지 않도록 우리를 말씀으로 또 은혜로 총명하게 하시고 지혜롭게 하시고 하늘의 보물을 쌓아두며 살아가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도 여전히 세상을 위해 살아가며 신앙을 자부하는 자들이 있다면 다시 주 앞에 돌아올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